말씀입니다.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지 않은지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최근에 우리는 유명 인사들의 자살 소식을 연이어서 듣게 되었습니다. 연예인 2명에 이어서 정치인의 자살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런데 자살이라는 그 죽음 앞에서 사람들의 반응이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으면 그러한 선택을 했을까 생각하며 안타까워하고 또 슬퍼하며 애도의 댓글을 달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동안의 삶에 대해 비판하며 무책임하다, 또 차라리 잘 선택했다라고 하며 악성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어떤 차이로 이러한 다른 반응이 나오는 것일까요? 같은 상황을 보면서 그렇게 다른 반응을 보인 것은 무엇 때문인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같은 상황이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이 다른 반응과 또 다른 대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북쪽 이방 땅에서 사역을 마치고 돌아오신 직후에 또다시 큰 무리가 예수님 주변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또 치유의 기적을 보고 경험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모여든 군중 집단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쉬고 싶었지만 모여든 무리로 인해서 휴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모인 무리를 위해 휴식을 포기하시고 열심히 복음을 선포하셨고 또 치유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능력 있는 말씀과 또 병을 고치시는 능력, 또 귀신을 쫓아내시는 그 능력을 목격한 무리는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사흘이 지나도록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들이 가지고 왔던 먹거리가 다 떨어져서 배를 줄인 채로 예수님 곁에 있게 되었습니다. 무리 가운데는 집에 들어가도 넉넉하게 먹을 것이 없을 정도로 가난한 사람들이 많았고 또 멀리에서 소문을 듣고 먼 길을 걸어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무리의 이러한 상황을 예수님과 제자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무리들의 상황을 보면서 예수님의 반응과 대응은 어떠하셨을까요? 먼저 예수님의 반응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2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니 먹을 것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처지나 형편이 어려운 상대방을 보고서 같은 동정심을 가지는 것, 애처로워하는 것입니다. 무리들은 사흘 동안이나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계속 같이 지냈습니다. 육체의 질병이 예수님으로부터 나음을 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 또 영적 갈급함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듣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지 못하고 사흘이나 함께 있으며 먹을 것조차 제대로 먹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밤이 오면 팔레스틴 땅의 특성상 기온이 급속히 내려가 차가운 밤 공기 속에서 추위를 견뎌야 했습니다. 남자 장정만 해도 4,000명이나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배고픔과 추위를 견디며 사흘이 지나도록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은 것은 그들이 얼마나 어려운 가운데 있었으며 영적으로 얼마나 갈급하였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육체적 질병과 영적 갈급함으로 배고픔과 추위를 견디며 예수님 곁에 있는 무리를 보면서 예수님은 얼마나 안타깝고 또 안쓰러우셨을까요? 예수님은 무리를 향한 자신의 마음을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예수님은 기본적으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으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사람을 안타깝고 불쌍히 여기셨는데 특히 어려움에 처한 사람 그리고 영적인 궁핍함을 느끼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애틋한 사랑의 마음과 자비의 마음을 느끼셨습니다.
그렇게 무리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은 어떻게 그들에게 대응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필요를 구체적으로 채워주시는 것이었습니다. 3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에는 빈부의 차가 극심해서 영양 상태가 좋지 못한 빈민들은 길에서 기진하여 죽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집을 나와 자신과 함께 있느라 배를 줄이며 육체적으로 매우 쇠약해져 있는 무리들이 집으로 가다가 기진하여 잘못되지는 않을까 걱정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의 모든 삶을 구체적으로 자세히 보시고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무리들을 걱정하신 예수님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싶으셨습니다. 그것도 배불리 먹고 남도록 풍족하게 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8절 말씀을 보시면 오병이어 사건이 그랬듯이 예수님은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강조리를 거두었을 정도로 풍족하게 먹게 해주셨습니다. 늘 부족함으로 궁핍하게 살았던 무리들은 그렇게 배불리 먹음으로써 예수님으로 인해 욕구가 충족되는 것과 또 만족함을 얻는 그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1960년대만 해도 먹을 것이 풍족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1970년도에 태어났는데요. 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 중에는 밀가루 음식을 싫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쌀이 없어서 밀가루로 대체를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쌀밥을 원 없이 먹는 게 소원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먹을거리가 부족하면 모든 면에서 부족함을 느끼고 또 욕구 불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먹을 것이며 배부르게 먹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장정만 4,000명인 무리를 그저 배부르게 먹게 하는 것만이 목적은 아니셨습니다. 이 기적을 통하여 7개의 떡과 2개의 물고기로 4,000명 이상을 배부르게 먹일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예수님 안에 참 생명의 떡이 있음을 많은 무리들에게 가르치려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본문 말씀 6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제자들이 7개의 떡을 가져오자 무리를 땅에 앉게 하신 후 축사하셨습니다. 땅에 앉게 하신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보고 듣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축사하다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문자적으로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여 감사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유대인들은 절기 음식을 먹을 때나 또 일반 식사 자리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식사를 했는데 그러한 모습을 나타낼 때 이 동사를 사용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축사하셨다는 것은 곧 무리가 먹게 될 음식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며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 드리는 그 장면을 표현한 것입니다. 7절 말씀에서는 제자들이 가져온 생선 두어 마리를 가지고 축복하셨습니다. 여기서 축복하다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찬송하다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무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배불리 먹게 하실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축사와 축복은 많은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나타내며 인간에게 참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뿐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있던 많은 무리 가운데 대부분은 예수님의 축사와 축복으로 이루어진 기적을 통하여서 육적인 배부름과 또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의 모든 삶과 형편을 세심하게 살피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하실 때, 영적인 갈급함으로 낙심될 때 홀로 슬퍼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우리를 늘 살피시며 우리의 육과 영을 배부르게 채워주시는 예수님께 나와 그분이 주시는 은혜로 풍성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무리를 본 제자들의 반응과 대응은 어떠했을까요? 먼저 제자들의 반응은 냉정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긴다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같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다면 무리를 굶겨 보내지 않으려는 예수님께 최소한 어떻게 하면 이들을 먹일 수 있을까요? 질문하며 예수님이 어떻게 하실지 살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4절 말씀을 보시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라고 말하며 단호하게 먹일 수 없음을 표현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에는 불쌍한 마음보다는 냉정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이 광야에 오시기 전에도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병 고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시자마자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를 위해서 사흘 동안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을 고치셨습니다. 그것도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 손을 얹으시며 고치셨습니다. 그 모든 시간을 함께한 제자들은 많이 지치고 피곤하고 힘들었습니다. 제자들은 빨리 무리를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휴식을 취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번에는 무리에게 줄 먹을 것을 찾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당황스러웠고 집으로 돌아가지 않는 무리들이 귀찮게 여겨졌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시고 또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은 더 힘드시고 더 지치고 피곤하셨을 텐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피곤하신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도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시고 또 병 고치는 사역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배고픔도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사흘을 예수님과 함께한 무리의 갈급함을 공감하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자신들의 지치고 힘든 것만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냉정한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피곤하고 내가 힘들고 또 내가 슬프면 상대방의 아픔을 돌아보지 못하고 상대방의 슬픔을 공감하지 못하고 내 아픔과 내 슬픔에 깊이 잠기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을 귀찮게 여기며 냉정하게 대하기도 합니다. 제자들도 많이 피곤하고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리들의 상황에 공감하지 못했고 또 귀찮게 여겼고 냉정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냉정한 반응을 보인 제자들은 광야에서는 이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없다고 대응했습니다. 불쌍히 여기지 않고 냉정하게 반응하는 제자들은 기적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며 또 누구보다 많이 보고 목격했을 뿐만 아니라 오병이어의 기적도 보았던 제자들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위치가 광야이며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다는 현실적인 결론만 내렸습니다. 내 아픔과 또 슬픔에 빠지게 되면 다른 사람 일에 냉정하게 되고 또 냉정하게 되면 부정적이 되고 과거의 은혜도 다 망각하며 불신앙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지치고 힘들고 아프고 슬픈 상황에 처할 때 우리는 더욱 근신하고 깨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지속되는 고난을 겪는 성도들에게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는 한마디로 정신 차리고 경계하라는 뜻입니다. 힘들고 슬픈 상황 때문에 냉정하게 반응하고 있는 내 자신에 대해 정신을 차리고 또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불신앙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시며 또 주변의 어려운 사람도 돌아보고 공감하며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동거동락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듣고 기적을 경험한 제자들이 예수님이 무리를 불쌍히 여긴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냉정하게 반응하고 또 광야에서는 수많은 무리를 먹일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단호하게 대응했을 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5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라고 물으시며 가지고 있는 것을 내어놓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부정적이고 또 불신앙적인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음식이 얼마가 되는지 확인하시면서 내어놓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은 무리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계속 같이 하면서 많이 피곤하고 힘들었을 것을 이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듣고 보고 경험했음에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책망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제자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어놓게 하심으로 불신앙에서 신앙으로 돌아올 수 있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 이 질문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찾아서 내어놓았을 때 제자들에게 떠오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들어있는 어린아이의 도시락으로 장정 5,000명을 먹이셨던 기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건을 떠올리게 하심으로 제자들이 다시금 능력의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어 부정적이고 또 불신앙적이었던 제자들이 긍정적이고 신앙적인 모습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이 예수님처럼 무리를 불쌍하게 생각하며 무리에게 먹을 것을 주는 수많은 사역에 동참하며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바라보게 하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일로 인해 부정적이 되고 또 불신앙에 빠져 있을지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형편을 이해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동안 삶 속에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해주셔서 불신앙에서 돌이켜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우리 주변의 사람을 돌아보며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또 불쌍히 여길 수 있도록 일깨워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배불리 먹이시고 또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해 주신 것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을 이해하시고 또 믿음의 길로 인도하신 것은 그들의 형편을 이해하시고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이해할 수 있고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여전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계심을 깨닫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감사의 제사를 드리시고 또한 주변을 돌아보며 힘들고 어려운 사람의 마음을 공감하고 이해하며 함께 기도하며 지내는 남은 사순절 기간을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